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기축일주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지고 있습니다. 기축일주는 을사년을 어떻게 살 것인가. 그 시간이 좀 남았지만은 기축일주분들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어떤 부분을 보완을 해야 되고 또 어떤 장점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어, 을사년의 기축일주 운세를 미리 분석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네, 기축일주입니다. 일단은 을사년에 을목 편관이 들어오죠. 편관이 들어오고 사화, 정인이 들어옵니다. 그, 이 정인이 들어오는 것 자체는 어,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또 어, 지지에서 또 사축 합도 되고요. 그 구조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죠. 이제 내가 워낙에 관성에 눌려있는 구조라면은 편관이 또 들어오기 때문에 그 관성의 영향에 놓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관성의 영향에 놓인다라는 뜻은 뭐냐면 환경 자체가 조금 거칠거나 좀 빡센 환경에 노출이 잘 되고 삶이 실속 없이 좀 바쁠 수가 있습니다. 동시에 좀 건강이 악화되는 경우도 생기고요. 어, 관성을 가장 효율적으로 다룰 수 있는 십성은 식상입니다. 물론 이제 식상도 내 힘을 빼는 거는 맞지만 이 구조에 따라서 내가 비겁이 강한 구조다, 좀 인성이 받쳐주는 구조라면은 어, 식상이, 식상으로 이제 관성을 가장 잘 효율적으로 어, 컨트롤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 기축일주는요, 그 자체적으로 식신생재가 잘 됩니다. 그 지장간에 보시면은 어, 비겁이랑 식신, 재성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식신생재가 잘 되기 때문에 사업을 해도 어, 잘 될 확률이 있습니다. 다른 어떤 일주에 비해서. 특히 이제 부동산에 좀 일가견이 있고요. 그, 그리고 이제 내가 남한테 고용되는 일, 직장 생활을 하느냐 아니면 내 사업을 하느냐 이렇게 두 가지를 놓고 볼 때 사업을 선택하는 경우가 은근히 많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이제 기질적으로 그런 어떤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나서 그런 거고요. 어, 그렇지만 이제 글자적으로 봤을 때는 이 형상적인 어떤 느낌으로 봤을 때는 은근히 군경검 쪽에 많이 종사를 합니다. 그러니까 기축일주는 성향이 어, 비겁 자체도 강하지만 일주적으로 그 내가 조금 해결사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내가 좀 리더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고 겉으로 봤을 때는 좀 조용하지만은 운명적인 어떤 흐름이 어, 어떤 조직의 리더, 특히 이제 군경검 쪽에서 이렇게 어, 통제를 하고 또 내가 또 통제를 당하는 어떤 이런 환경에 좀 적합한 경우가 많습니다. 내가 원, 원하던 원치 않던 간에 그럴 수가 있다는 거고요. 그래서 그런 어떤 운명이 있다. 그리고 종교 쪽에도 은근히 많습니다. 이 사주 보는 거를 좋아하는 기축일주들도 은근히 많고요. 신사일주도 그렇죠. 무오일주도 그렇고요.
어, 네. 이천십오 년 을사년, 을사년은요, 음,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아무래도 이제 관성, 편관이 들어오니까 좀 긴장감은 있습니다. 긴장감은 있는데 그 어려움 속에서도 목표로 했던 걸 좀 달성하고 취득하고자 하는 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을목 편관이 조금 거슬리죠. 거슬리지만 이거를 어, 무조건 나쁘게만 볼 게 아니라 직업적인 장점, 뭐 승진, 이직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도 있는 거고, 또 구조에 따라서 특히 이제 비겁이랑 좀 식상이 받쳐주는 구조는 이 편관이 들어오는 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내가 결과적으로 봤을 때 내 거로 만들 수 있는 관성이 되거든요. 그렇지만 이제 관성이 많은 구조, 재성이랑 관성으로만 이루어진 구조들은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. 관성에 아주 강해지는 어떤 느낌으로 가기 때문에. 그 을사년의 유리한 구조는요, 좀 비겁이 강하면서 식상이 받쳐주는 구조입니다. 재성이 꼭 있을 필요는 없고요. 그 재성이 있어도 되지만 뭐 없어도 큰 어떤 문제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강한 비겁을 식상으로 설기를 쫙 시키면서 또 편관 을목의 장점을 가져올 수 있는 구조가 가장 최적화된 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을사년에. 그럼 이제 좋은 구조랑 좀 주의해야 될 구조를 제가 구분해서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네, 을사년에 유리한 구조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을사년 좀 불리한 구조입니다. 그래서 두 가지 구조인데 비교가 조금 되실 거예요. 그냥 가시적으로 봐도 어떤 차이가 있는지 느낌이 오실 겁니다. 첫 번째 구조는요. 왜 유리한가? 우리가 놓고 봤을 때 기축, 신유, 식신이고요. 또 이제 비겁입니다. 이 좋은 구조입니다. 잘 사는 구조예요. 왜 잘 사냐면 이 비겁이 강한 것 자체를 우리가 부정적으로 보면 안 됩니다. 그 내 자아가 강한 거고요. 항상 그 본인은요, 준비태세를 갖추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경쟁력이 있는 겁니다. 능력이 있는 사람이고 그 리더십도 있고 내가 뭔가 살면서 해결사 역할을 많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렇게 비겁 중, 비겁이 많고 특히 이제 기축일주는 더 그래요. 운명적으로. 그렇지만 그 강한 비겁을 식상으로 설기를 쫙 시켜버리니까 또 이 위치도 좋습니다. 월주에 식신이 두 개나 딱 있기 때문에 이 금성, 식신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어떤 흐름으로 흐르게 됩니다. 그게 운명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는데 뭐 어디서 일하라고 연락이 오고 주변 지인한테 주변 지인이 도와달라고 그러고 또 돈도 잘 받습니다. 그, 그거 일에 대한 값어치를 잘 챙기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, 어, 생각지도 않게 돈을 벌어들이는 경우도 생깁니다. 이런 구조는요.
강한 비겁을 식상 신금 유금으로 어, 소통시키면서 재성 취득을 하고 또 을목 편관의 장점 있죠. 그 승진, 이직, 또 사회적인 성장, 또 여자 같은 경우는 좀 혼인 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장점을 가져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재성이 있어도 되지만 그 이 지장간에 자체적으로 식상생재가 되는 부분도 있고 꼭 재성이 굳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. 물론 그 제가 다른 영상에서 식상생재 중요성을 거론은 했지만 지금 구조에서 재성이 굳이 필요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그렇지만 있어도 무방하다라는 거죠. 뭐, 그 뭐 식상세가 더, 더 확실히 되니까 그런 면에서는 좋지만 재성을 취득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 수기운이 꼭 필요하냐 그런 건 아닙니다. 이 첫 번째 구조는. 그래서 이런 구조가 좀 유리할 수가 있겠다. 이제 불리한 구조는 어떨까요? 불리한 구조. 기축, 계묘, 을해입니다. 왜 불리할까? 왜? 그걸 우리가 좀 따, 따져봐야 되죠. 일단은 식상이 없어요. 금기운이 없고 수가, 수랑 관성이 특징적인 어떤 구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수생목하면서 관성, 특히 또 편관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이 비겁의 힘이 약해지는 흐름으로 흐릅니다. 그, 그리고 이제 또 토극수하면서 이 내가 지금 현재 좀 대운에 따라서 상대적인 차이는 존재하지만 재성을 극, 극을 해버리기 때문에 또 아버지와의 관계가 좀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. 뭐 아버지를 어려서 여, 여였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아버지랑 같이 사는 게 좀 힘들다든지 떨어져서 살아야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. 아니면 아버지랑 궁합 자체가 그냥 안 맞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그런 면, 어떤 가족적인 관계적인 면에서 좀 불리하고 나 자체적으로도 뭔가 재성을 이끌기에 뭔가 창출하기에 사회생활을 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어떤 구조입니다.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식상을 반드시 만나야 됩니다. 이런 구조는, 금기운은. 그럼 좀 운이 많이 어, 발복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식상이 없고 편관의 부정, 부정적인 작용, 건강 악화, 좀 고달픈 삶. 삶 자체가 바쁘죠. 바쁘고 나, 남이 내가 밖에 나가면 남이 나한테 일을 많이 시키고 뭔가 그 거친 환경에 노출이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두 번째 케이스는. 그런데 실속이 별로 없어요. 이런 사람들 보면은 그 이런 구조랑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물론 이제 그 내가 생각했던 목표가 있고 그런 이 과정도 잘 따르지만 결과가 잘 안 나오는 구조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구조는. 근데 식상을 만나면은 그리고 인성도 괜찮고요. 또 비겁도 괜찮고요. 이런 구조는 식상, 인성, 비겁이 좀 받쳐주는 어떤 운을 만나면 좀 많이 발복이 되겠습니다.
좀 고달픈 삶에 노출이 잘 되는 구조이고 편관이 있는데 또, 또 만나니까 환경이 어때요? 엄청 빡세지는 겁니다. 빡세지고 바쁘고 이래서 나한테만 일 시키는 것 같고 또 건강을 안 좋아지고 이런 구조예요. 그래서 이게 사주라는 게 참 특이한 게 뭐냐면요. 똑같은 초중고 대학교를 나와도요. 사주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집니다. 그게 참 재밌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서울 어디 대 뭐 전자공학과를 나왔는데 내 친구는 사주가 좀 좋고 저는 좀 그저 그런 사주예요. 예를 들어서. 그렇지만 결과적으로는 물론 이제 이 친구의 그 대운이 그냥 무난하다고 봤을 때 친구의 대운이 이 친구가 더 잘 살 확률이 높습니다. 잘 살게 됩니다. 저보다. 그 이제 사주라는 게 그 그냥 인생의 전반을 반영을 하고 하는 것도 있지만 결과주의적인 성향이 짙어요. 사주는요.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게 한계가 있고요. 그 노력으로 인해서 내가 결과를 얻는 그 부분이 한계가 있고 어느 정도의 결과물을 달성하는 게 그게 자기 사주에 빗대어서 따라갑니다. 그러니까 내가 사주가 좀 많이 안 좋은 두 번째 구조 같은 사주이다. 아니면 좀 구조가 많이 안 좋은 사주인데 내가 좋은 환경에서 태어났던 내가 부모가 잘 살던 간에 내 사주가 안 좋으면요. 결과적으로는 안 좋게 돼요. 그게 참 특이한 거예요. 그럼 반대로 얘기할게요. 반대로. 진짜 어려운 환경에서 태어났어요. 가난하고 정말로 막 그 밥도 막 끼니도 잘 못 먹고 정말로 지금 한 시간 한 시간이 그 급박한 어떤 이런 환경에서 빡센 환경에서 태어났단 말이에요. 지금 먹는 게 기본적인 어떤 생리적 욕구가 해소가 잘 안 되는 이런 어, 과정의 환경에서 태어났다고 볼게요. 그렇지만 이 사람 사주가 좋으면요. 잘 삽니다. 결과적으로는. 그러니까 이게 참 신기하고 재밌습니다. 사주를 보면. 그래서 이 우리가 희망적인 부분이 뭐냐면 내가 지금 처한 어떤 대운, 환경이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게 내가 지금 이십 대든 삼십 대든 사십 대든 간에 내 대운이 좋아지고 내 사주가 좋으면요. 격국이 훌륭하고 식상생재도 잘 되고 사주 구조가 깨끗하면요. 그거대로 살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좌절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. 지금 불편할 뿐이지, 불편함이 있을 뿐이지 좌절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.
물론 이제 비교하게 되죠. 주변 사람들이 나보다 잘 살면은 부럽, 부럽기도 하고, 지금 상황은 그렇지만 이게 영원하진 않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내, 나도 나의 대운을 만, 만나는 시기가 있고, 그 또 주변 사람들이 나보다 지금 잘 살 수는 있을지더라도 또 운이 액운을 만나면요 또 역행해요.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인생이 어느 정도 공평하다는 생각은 듭니다. 그래서 그 이런 부분을 잘 이해를 하려면요, 내 사주를 아는 게 가장 핵심이고요. 그리고 그 우리 가족의 사주, 그러니까 내가 어려운, 내 부모님이 고생을 많이 하고 어려운 환경에 태어났지만 내 사주가 좋으면요, 그냥 거기에 만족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왜? 결과적으로는 잘 살게 됩니다. 결과적으로는. 그렇지만 내가 아주 유복하고 아주 그 경제적으로 윤택한 어떤 환경에서 태어났어요. 그렇지만 내 사주가 안 좋으면요, 안 좋게 됩니다. 어떻게든 간에. 그러니까 이게 뭔가 우주의 에너지처럼, 에너지가 맞죠. 에너지의 흐름처럼 그 안 좋게 만, 갑니다. 그 환경이. 그리고 또 내 마음가짐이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. 내가 조금, 내가 너무 윤택하니까 세상의 어려움을 모르고 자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또 내가 만나는 사람 때문에 고통을 받을 수도 있어요. 나는 잘 살지 몰라. 나중에 시간이 갈수록, 아니면 병, 병환을 얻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어, 사주를 이래서 연구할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힘들다고 너무 좌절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누구나 다 대운을 만나는 시기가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연구를 좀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